자, 안녕하세요. 나이트크로우 길잡이 바니오입니다. 오늘도 어, 어김없이 십일월 구일 업데이트 이후 새로 나온 패키지들을 정리해 드릴 건데요. 자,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 페르, 페리아드 두 센티 상자, 뭐 이백 일 종합 축하 선물은 무조건 사시는 게 이득입니다. 요거는 그냥 사서 이득 가시면 되고, 자, 제, 저희의 중점은 에, 현금이 들어가는 요 패키지들인데 요거 하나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일, 이백 일 특별 패키지 첫 번째 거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백 일 기념 특별 패키지 만 천 원짜리입니다. 기본 다이아 팔백 개 주고요. 석양 찬란 탈 것, 어, 무기외형 십일 회권 두 장, 그 조화의 찬란한 원소 추출 십일 회권 두 장, 그 밤까마귀 성장 비약 열 개, 파수의 영역 열 개, 음식 바구니 열 개, 그리고 이백 일 기념 제작주와 여덟 개를 줘서 총 구천백이십 다이아의 값어치를 합니다. 거기서 이제 다이아를 처분하실지 사천사백 원 얻을 수 있고, 기본 다이아를 제외했을 시 육천육백 원에 팔천삼백이십 다이아의 값어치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빨간 부분과 파란 부분을 보시면 무려 만원당 가격 이점이 오만 구천 원, 삼만 오천 원. 예, 요거는 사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완전 무과금이신 분들은 사실 필요 없는데 일단 가격대로 보면은 개이득. 예, 요거 만 천 원짜리는 사시는 거 추천이요. 자, 다음으로 어, 특별 패키지 일과 특별 패키지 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 패키지 이짜리는 삼만 삼천 원짜리 두 번을 구매하실 수 있는데 이만, 어, 이천사백 다이아에서 사천팔백 다이아, 엘리기오의 경험치 비약 이십 개, 밤까마귀 성장 비약 이십 개, 시간 충전장치 마사르타 특수던전 요거 네 개, 시간 충전장치 선택상자 여덟 개, 그리고 이백 일 기념 제작주와 사십팔 개, 그리고 상금 영약 선택상자 사십 개를 가져갈 수가 있어요. 요거에 대한 정보를 보자면 어, 이게 여기로 가 있었나? 어, 보면은 육만 육천 원에 자, 삼만 구천육백 원. 그러니까 사천팔백 다이아를 정리하면 이만 육천사백 다이아가 나와요. 지금 시세로. 그래서 패키지를 다이아를 정리하셨을 때 삼만 구천육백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아까 첫 번째 이백 일 특별 패키지 일보다 좀 안 좋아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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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구매 추천 아닙니다. 살짝 비호감.
네, 여기에서 주는 거는 엘리기오 경험치 물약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굳이 구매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가격대가 굉장히 낮고 구매를 하실 필요는 없고, 굳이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마사르타를 어차피 가시는 분들은 엘리기오 경험치 물약 주고, 어, 시충석 주고 상금 영향 상태 주고 이백 일 기념 제작 주화를 주기 때문에 그런 분들만 구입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일단 쿠폰이 나온 지 열두 시간도 안 돼서 다, 예, 매진됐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일단 그러니까 요거는 진짜 본인이 제작 주화로, 요번에 제작 주화 이벤트가 됐잖아요. 어, 제작 주화로 요런 이제 황혼 요런 거 노리신다면은, 어, 요런 걸 노리신다면은 저거까지 구매하시는 게 좋고, 아, 저거 관심 없다 하신 분들은 안 사셔도 무관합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고대 수호자의 봉인된 유물 패키지입니다. 어, 십일만 원짜리 패키지고 총 사십사만 원 들어갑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고대 수호자의 봉인된 유물 패키지. 야, 이게 삼연타 황혼 뽑기권이 나왔어요. 예, 황혼 뽑기권이라고 해서는 이제 희귀부터 영웅까지만 나오는 아주 좋은 뽑기권이죠. 그것도 여덟 개 들어있는, 예, 그런 패키지예요. 그래서 탈것 무기외형 도전이 필요하신 분 추천. 황혼 끼워 팔기 시작했습니다. 총 패키지의 가격은 사십사만 원. 어, 근데 기본 다이아가 만 육천 다이아가 들어있기 때문에 요거를 정리 시 팔만 팔천 원이 빠져서, 어, 다이아 정리하고 소관 알맹이만 사용하신다면 삼십오만 이천 원에 이 알맹이를 가져가실 수 있어요. 이 알맹이를 삼십오만 이천 원에 가져가서 이 삼십오만 이천 원의 값어치가 약 이십삼만 팔천사백 다이아의 값어치 정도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패키지의 총 값어치가 삼십오만 이천 원으로 백삼십일만 원 정도, 그리고 만원 더하기 이득점이 이만 칠천이백오십 점으로 굉장히 높다. 어, 굉장히 높으니까, 어, 다시 앞에 말씀드렸듯이 탈 것이나 무기외형 지금 전설 도전이나 신화 도전이 필요하신 분들은 추천합니다. 자, 다음 패키지는 지휘관의 용맹 패키지입니다. 지휘관의 용맹 패키지는 오만 오천짜리 네 번을 사셔야 되고요. 뭐 한 번만 사셔도 상관없지만 평균적으로 사시는 분들은 풀로 사시기 때문에, 어, 이 패키지는 이십이만 원입니다. 원소 추출이 필요하신 분은 추천하지만 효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예, 이십이만 원 과금을 하시면 기본 다이아 팔천 개 오고요. 팔천 개 정리하면 사만 사천 원이 생겨서, 어, 요거에 나눠, 음, 빼면은 총 패키지의 알맹이 가격은 십칠만 육천 원이다. 이 십칠만 육천 원으로 값어치는 약 칠만 육천오백이십 다이아의 값어치를 하고요.
어, 여기 색깔 있는 부분만 보시면 만원당 가격 이득점이 만 사천 원 정도, 예, 그 정도기 때문에 사도 그만 안 사도 그만입니다. 근데 원소 추출은 어차피 여러분들이 꾸준히 과금을 하시는 분들은 마일리지로 구하시면 되고요. 어, 그냥 진짜 엘리기오 경험치 물약 필요하신 분들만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재력 각성 패키지. 잠재력 각성 패키지라고 해서 마력별빛 결정 쓰리를 또 팔기 시작했습니다. 어, 잠재력 각성 패키지, 마력별빛 결정이 비싸서 측정되어 좋아 보일 뿐 함정상품. 자, 함정상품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좋아요 한 번도 안 누르시네. 와, 이거 너무한다. 자, 이 패키지 같은 경우는 십삼만 이천 원인데 어, 여기 들어있는 사천팔백 다이아를 정리 시 어, 알맹이를 십만 오천육백 원에 어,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십만 오천육백 원에 사만 다이아도 안 돼요, 값어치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 만원당 가격 이득점이 만 육백이십오 원밖에 안 된다. 그래서 어, 저는 비추천입니다. 심지어 마력별빛 결정이 삼만 이천 다이아로 값어치가 측정이 돼 있는데 이건 제작했을 때 이 가격이에요. 그래서 요게 만약에 이제 패키지로 값어치를 따지면 백 원이라고 생각하면은 마이너스 함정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끝까지 정확하게 봐, 봐줘야 되니까 삼백이십 원을 봤을 때는 이렇다. 그래서 함정 상품, 어, 잠재력 각성 패키지는 절대 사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잠재력 개화 패키지가 있습니다. 똑같은 건데 이제 이건 별빛 결정입니다. 이것도 한번 볼게요. 마력눈 결정이 어, 비싸게 측정되어서 이것도 효율이 좋아 보일 뿐 함정 상품. 자, 요 패키지도 네 번씩 삼만 삼천 원짜리 네 번씩 사서 십삼만 이천 원 정도, 기본 다이아 사천팔백 다이아 정리하시면 십만 오천육백 원 똑같고요. 요걸로 값어치는 육만 칠천 다이아인데 여긴 이백 개예요. 그런데 요것도 어떻게 보면은 제작할 때는 이백칠 다이아인데 요것도 값어치 한 백 다이아로 보았을 때 어, 그래도 요거는 좀 살아있네. 어, 만 삼천팔백 원. 어, 만원당 이득점이 만 삼천팔백 원이라서 괜찮네요. 만약에 백 원씩이라고 해도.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함정 상품인데 요번에 매우 이제 그 뭐야 저거 있잖아요, 저거. 요번에 이제 풀 스킬 사냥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네, 풀 스킬 사냥이 뭐냐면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세팅을 해서 무한 스킬 사냥을 하는 거예요. 그 스킬 사냥 세팅을 할 때 마력주입 요 첫 번째 거에서 자, 요거 여섯 번째 거 재사용 대기시간 감수율 이 퍼센트를 챙기기 위해서 요거를 요즘 돌리셔야 될 분들이 좀 있어요. 기본 피해보다 명중 이를 어, 베이스로 해서 max를 찍어서 재감 이 퍼센트를 챙겨가는 것도 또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요 마력룬 결정 이백 개짜리 요거 사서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발 수, 어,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요번에 보시면은 어, 이거 새로 나왔잖아요. 주간 월간에. 예, 제가 말, 저 예전에 얘기했었는데 조화의 원소 추출도 이제 나올 거다 했는데 결국에 나왔습니다. 예, 주간으로도 나왔고 월간으로도 나왔고, 또 여기 이제 가스파르 성장 지원에 원래 태양 부족들만 들어있었는데 엘리기오를 끼워 팔기 시작했어요. 이제 대놓고 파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요 새로 바뀐 패키지는 표율표로 좀 봐드리겠습니다. 자, 요번에 새로 나온 어, 패키지 클레메스 보급품, 이게 이제 조화의 원소 추출 사십사만 원짜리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만원당 이득점이 만 오천사백사십 원 정도. 기존의 월간들보다 삼천 원가량 떨어져요. 그러니까 비효율적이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안 사는 걸 좀 추천할게요. 원소 추출 쪽은 안 사는 걸 좀 추천할게. 예, 여러분들. 음, 그리고 여기 여덟 번째가 또 원소 추출인데 요거는 또 특이하게 좀 높습니다, 가격대가. 그래서 그래도 원소 추출을 안 사는 게 낫지 않나. 마일리지로만 보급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제 가스파르 성장 지원 패키지들이 이제 값어치가 조금 올라갔어요. 그 엘리기오 경험치 물약을 줘서 요 가스파르 경험치 물약 때문에 어, 월간은 만 팔천오백 원, 주간은 만 오천이백 원으로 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요번 패키지를 보셨을 때 요거거든요. 예, 고대 수호자의 봉인유물 패키지. 예, 요거죠. 황혼을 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자 패키지입니다. 예, 황혼을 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자 패키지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보면은 얘가, 예, 슈퍼 울트라 효율. 예, 슈퍼 울트라 효율입니다. 이거 울트라 효율. 울트라 효율. 야, 지린다. 울트라 효율로 요거는 좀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요거 울트라 효율. 어, 이백 일 기념 특별 패키지 요겁니다. 요거 만, 만천 원짜리. 요건 꼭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중에 이제 함정 상품, 그리고 이제 클레메스 step up 패키지도 제가 정리를 해놨어요. 어, 클레메스 step up 상, 서, 이제 step up 패키지인데 요번에 이제 탈 것으로 새로 나왔잖아요. 어, 요거 안 사면은 경험치를 일단 손해보고 시작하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이제 골드고, 그 여기 뒤에 있는 금색을 이제 사면은 경험치죠. 이게 경험치 십에 명중 이에 방어 이에 피브이 명중 이. 그래서 요거 패키지의 값어치는 삼십삼만 원인데 이것도 한번 봐야 되겠죠. 자, 클레멘스 스텝업 패키지 기간제 수집 때문에 사는 호구 상품 강매 수준입니다. 하지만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삼십삼만 원에 기본 다이아 마이너스 이천사백 개. 예, 마이너스 이천사백 개고요. 어, 탈것, 무기외형, 석양찬란, 황혼 찬란 이런 게 있어서 삼십사만 삼천이백 다이아의 값어치로 십사만 구천이백 다이아. 아, 삼십사만 삼천이백 원으로 십사만 구천이백 다이아의 값어치를 해서 만원당 가격 이득점이 만 사천 원 정도 나오기 때문에 뭐 그렇게 손해보는 건 아닌데 경험치 때문에 사는 거죠. 엘리기오 경험치 물약이라. 그래서 요 스텝업은 웬만해서는 중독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에, 요거에 중독되기 시작하면은 요 앞에 거는 사도 돼. 앞에 거는 사도 되는데 경험치 때문에 사기 시작하면은 답이 없어요. 예, 한 달에 거의 구, 구십구만 원을 스텝업에 쓰셔야 되거든. 자, 이렇게 해서 요번 주 이 패키지 정보를 알려드렸는데 강매가 하나 있고, 예, 함정 상품 두 개 있고, 예, 추천 상품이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패키지 정리 바니오였습니다. 바니바니 바이.